자, 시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전 생방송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뭐 날씨가 좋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오전은 좀 쌀쌀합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녁 방송이 있습니다. 저녁 교육 방송에서 최근에 이제 거의 어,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이 거의 삼사백 명 가까이 되기 때문에 사실 뭐 저는 단순히 종목만을 던져주고 뭐 사라, 수익 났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시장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왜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며 테마 순환을 어떻게 예측하고 방향 설정을 하는지에 대해서 저는 방향을 말씀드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종목 던져주는 거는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왜 수익이 나고 어떻게 왜 지금 이 종목을 사야 되는지 항상 인지를 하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렇죠? 본인 스스로도 기준을 만드시고 원칙적으로 매매를 하시다 보면 그 안에서 꾸준한 수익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저는 보여드리려고 매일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손실도 무조건 납니다. 무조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향 설정 잘 하면서, 그죠? 잘 따라와 주시면 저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종목 및 좋은 방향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 방송도 빼놓지 마시고 아침 저녁으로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일곱 시입니다. 웬만하면 생방송으로 시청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죠? 아시겠지만 미루면 또 듣기 싫어지기 때문에 방송 시작 시간에 약 이삼십 분 정도 할 예정입니다. 사실 기존에 뭐 작년부터 계속해서 생방송 듣고 교육방송 들으신 분들, 저랑 뭐 오랫동안 같은 방향성을 보면서 매매하신 분들, 지겹게 들었던 성대표 간단한 방향, 방향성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할 겁니다. 그죠? 다 알고 있지만 우리가 지켜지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기술적인 부분들도 간단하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하반기 계속해서 수익 좀 꾸준하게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주가 지수가 상승을 하면서 반도체 필라델피아 지수도 필라데, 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다. 다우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삼 퍼센트, 엔비디아가 반등이 나왔고 전일 에이에스엠엘의 실적 쇼크, 어닝 쇼크에 대한 부분은 추가적인 하락폭이 나오면서, 그죠? 에이에스엠엘을 제외하고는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주가 지수는 방어를 하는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증시도 어느 정도 약반등이 당연히 기대되어지겠죠. 근데 한편으로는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죠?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최고점에서 계속해서 약조정 및 반등이 계속 나오고 있고 방향이 어느 정도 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한 방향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지수 자체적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국내 증시는 반면에 지속적인 하락과 조정 횡보 기간입니다. 지금은 상승 추세가 아니죠. 그렇죠? 조금은 국장이 조금 아쉬운 상황이다. 사실 하반기 랠리를 위해서는 개인적인 말씀이지만 국내 증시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느 정도는 좀 안정권에 들어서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떻죠? 오만전자죠. 그죠? 하반기까지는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은 많이 식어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시장으로 봤을 때도 업종으로 봤을 때도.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주 위주로 짧은 매매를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포지셔닝은 동일하지만, 그죠? 대내적인 변수를 보면서 보유기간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좀 더 빠르게 대응하는 그런 유동성 있는 대응은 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 정회원분들을 비롯해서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만약에 성 대표가 얘기한 종목을 가지고 있다가 빠르게 수익권에 올라온다라고 하면 절반 이상은 꼭 수익을 챙기고 더 보시기 바랍니다. 욕심을 부리고 끝까지 먹으려고 하다 보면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수급이 아직까지 원활하지 않은 테마 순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대응을 요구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마시고, 그렇죠? 이미 뉴스 나온 종목들 수익 내보겠다고 고점에 따라가서 사고, 그렇죠? 이런 매매를 아직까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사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죠. 특히 최근에 한강 관련주들, 최근에 뭐 티웨이 그룹 경영권 분쟁 관련주들 뉴스 보고 샀다라고 합니다. 한 삼 일 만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아, 그런 종목들을 개인적으로 왜 매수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만약에 단타로 접근을 했다고 하면 팔았어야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뉴스 나와서 고점에서 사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매매 방식입니다. 돈 금방 없어집니다. 정말 금방 없어집니다. 추격 매수하고 고점 매수하시는 분들 진짜 수, 순식간입니다. 그러다 이제 손을 놓아버리죠. 계좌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넘어가고요. 계좌 자체적으로. 그렇죠? <clears throat> 물론 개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한강 관련주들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 나와서 오전장에 반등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오십, 육십 퍼센트 빠져있는데 반등 나온다고 또 가려고 또 간다고 생각하시고 더 사시거나, 그죠? 또 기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매매 방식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손실권이라도 인정을 하고 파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늘 저녁 교육방송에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전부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전일 제가 그 방송에서 <clears throat> 장마감 방송에서 예스이십사 저희 대응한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니까 고점에서 한강 관련주들 사신 분들에 대한 문의가 좀 와가지고 공식적으로 이렇게 생방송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매매는 하시는 게 아닙니다. 애초에 단타 치려고 들어갔으면 종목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손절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냥 뉴스 보고 사셨다고 하면 답답한 매매 방법이죠. 굉장히 위험하고, 이 부분 좀 자세하게는 오늘 방향 설정을 좀 저녁 교육 방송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할 예정이다. 자, 현대차, 도요타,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맞선 테슬라, 옵티머스, 종조준. 사실 에이아이와 뭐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테마 이슈가, 그죠? 인공지능 로봇 개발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슈가 단기적으로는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뭐 하반기 주요 업종과 하반기에 좀 굉장히 좀 집중해야 될 만한 그런 방향이라고는 보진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그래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테마 순환을 통해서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로봇주들은 계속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뭐 최근에 제가 몇몇 종목들을, 그죠? 뭐 현대무벡스라든지 이렌시스라든지 계속해서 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수급이 조금은 약해져 있는 상황이지만 충분히 언제든지, 그죠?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 전력 수요 폭증, 아마존도 소형 원전의 뭉칫돈. 사실 원전 관련주도 연초 중순 이후에 굉장히 큰 폭의 하락하고 횡보하는 기간들을 거치고 있고, 이제서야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는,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는 시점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몇몇 종목들 눈에 보이고 있긴 합니다만 방향 설정을 하면서 다시 상승 준비를 한다라고 하면 제가 생방송을 통해서 종목 안내 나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인지하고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똑같은 얘기들이죠. 그죠? 자, 일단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체크를 하시고, 오늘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약반등 장세가 기대가 되어지기 때문에 종목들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리고 방향 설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오랜만에 추천을 드리는 테마입니다. 유리기판 관련주입니다. 필옵틱스. <clears throat> 사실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죠? 연초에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죠? 팔, 구천 원짜리가 지금 거의 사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조정 나왔다가 저점 지지, 그죠? 지지 이후에 추세 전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추세를 전환하는 시점에서 평균적인 거래량, 대량 거래들이 동반이 되면서, 그죠? 좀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자리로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접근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뭐 유리기판 관련해 가지고 특별한 큰 이슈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 상황이지만 저는 제 기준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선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필옵틱스 오랜만에 한 종목 추천을 드립니다. 필옵틱스 한 종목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드림 씨아이에스입니다. 사실 드림 씨아이에스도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잘 실려주고 있습니다. 그죠? 제약바이오 관련주입니다. 제약바이오는 제가 수없이 많이 말씀을 드리죠. 맨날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기술적인 분석을 하고 시장 테마 순환을 보다가 어떠한 종목이 재료 파악을 하는데 제약바이오다 추천합니다. 하반기까지는. 현재 가장 테마 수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특별한 이슈가 없더라도 수급 유지가 가장 잘 되는 테마이기도 합니다. 제약바이오, 드림 씨아이에스. <clears throat> 지지선 명확합니다. 그죠? 무리한 매매도 아니고요. 지지선 명확합니다. 명확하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 드림 씨아이에스, 드림 씨아이에스 시가총액 구백억도 안 됩니다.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고 단기적으로 접근할 만한 종목이다. 우리는 어차피 몇 년 보유할 것도 아니고 몇 개월 보유할 것도 아닙니다. 그죠? 저희의 기준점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보유, 그 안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이걸 꾸준하게 할 겁니다. 그죠? 무리한 매매 아닙니다. 드림 씨아이에스 한 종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오랜만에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추-, 추세가 좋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죠. 그죠? 이거는 소액으로 단기 접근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 웹툰 키다리. 사실 키다리 스튜디오 뭐 오랫동안 방송 시청하신 분도 아시겠지만 저희 수익 냈던 종목이죠. 그렇죠? 이때 네이버 웹툰 미증시 상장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좀 재미를 봤던 종목입니다. 근데 최근에 당, 이, 이 지지 구간에서 이게 최저점이라고 판단하지 않으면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 가격 구간에서 거래가 계속 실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슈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나온 거는. 그러니까 개별로 썼습니다. 웹툰 관련주지만. 그래서 소액으로 단기 접근하시고 그러니까 딱 최대 십 퍼센트 정도 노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손절은 손절 라인 명확하죠. 그죠? 마이너스 한 오, 육 퍼센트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소액 정도는 어, 단기적으로 접근해 볼 만하다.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만 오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뭐 엄청나게 좋아하는 기술적인 부-, 그 매수 자리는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단발성 수급을 통해서 변동성 확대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소액으로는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죠. 그죠? 이렇게 세 종목 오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비롯해서 다 웬만하면 수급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물론 그 안에서도 추세 이탈해가지고 손실권 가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겠죠. 지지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지지선을 이탈한다고 하면 미련 없이 손절하시고, 그렇죠? 어, 방송 그때 종목만 시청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전 제가 추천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제가 브리핑합니다. 그죠? 근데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는 그냥 제 의견만 전달드릴 뿐 어떻게 할지 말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오전부터 좀 말이 많아지는데 전일 몇몇 분들 이제 요즘에 최근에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많이들 문의 주시고 <clears throat> 연락을 주시는데 삼성전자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면서 어떻게 할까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삼성전자 칠만 원대부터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정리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방송 시청하시는 분도 아시죠? 그죠? 전 뭐 제가 말 안 한 거를 했다고 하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칠만 원대부터 계속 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팔만 원대 깨졌을 때부터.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상황에서 오만 대인데 뭐 어떻게 할지 말지를 여쭤보시는 거는 본인 스스로 선택을 하셔야죠. 그죠? 지금 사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누구나 다 합니다. 삼성전자가 오만 원, 육만 원대는 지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누구나 다 하죠. 그러니까 지금 지지를 하고 있냐? 하고 있지 못합니다. 지금 저점 없이 하락만 하고 있습니다. 그럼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시고 차라리 제 기준에선 차라리 육만 원대 초중반 올라오면 그때서야 좀 매수를 고려하는 게 옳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방향성은 삼성전자를 매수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죠? 몇 년 기다려서 십 퍼센트 먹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일, 이 주 기다려서 십 퍼센트 먹는 겁니다. 근데 옛날 그 구시대적 발상으로는 망하지 않을 기업인데 삼성전자는, 우리는 망하지 않을 기업을 선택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계좌에 빨간불을 주는 계-, 수익 종목을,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망하지 않을 것 같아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오르지 않을까요? 오를 만큼 다 올랐었습니다, 이미. 맨날 좀만 팔만 원대만 가면 십만 전자를 외치죠. 그 다음 하락, 또 반복. 그죠? 저점이 없습니다. 지금 가격이 작년 가격, 작년 반, 일 년 반 전 가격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이건 팔만 원대 떨어진 순간 미련 없이 일단 다시 정리했었어야 되는 겁니다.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판단하시기 바란다는 말씀. 삼성전자를 들고 어떻게 할까요? 라는 질문 자체도 제 기준에서는, 그죠? 본인 스스로 좀 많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말이 길어졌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교육적인 부분이나 제 방향성에 대한 부분은 오늘 저녁 일곱 시에 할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도 거의 삼백 분 가까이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텔레그램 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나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오늘 하루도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